미리 보는 내란수괴 선고 생방송. 곽수산 너 진짜 크크.
선고는 생중계가 되나요 이게? 자, 우리 국민분들이 관심 많으셨던 것 같은데 우리 윤석열 피고인 사형입니다 아시겠죠? 자, 그다음에 우리 김용현 피고인, 아유 이하상 변호사님 또 자 선고일입니다. 무기갑니다 아시겠죠? 자, 이어서 김봉식, 조지호 묶어서 가겠습니다. 아유 이거 이게 국회 왜 막으셔가지고 이게 참 이거 애매하게 되셨네. 사십 년 갑니다 아시겠죠? 자, 이어서 다음 노상원 피고인, 아유 이거 끔찍해서 어떻게 이거 내용이 지금 수첩도 그렇고 무기 아니 사형으로 가겠습니다 아시겠죠? 이런 느낌 쫙 한번 토탈로.
아, 이런 느낌.
아, 너무 비슷해.
이런 느낌. 너무 똑같아요.
아이고 우리 또 우리 경비하시는 분들 또 오늘 일찍 끝나가지고 그래 좀 다행이시겠네요. 하여튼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예.
지금 뭐 차분하게 답변 잘해주고 계시고, 그 다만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질문 끝까지 들으신 다음에 그 질문이 거의 끝에 있거든요. 뭐 아느냐 모르느냐 이런 게 많으니까 알면 안다, 어떻게 어떻게 됐다, 그런 식으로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.
예, 그렇게 하겠습니다.
아시겠죠?
네.
예.